네, 오늘은 어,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는데요. 어, 이렇게 제목 잡은 것은요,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라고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여기서 모든 것을 비유로 예수님이 하신다는 것은요, 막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진리를요, 어렵거나 모호하게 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요, 십일 절에 예, 너희냐 아니면 외인이냐거든요. 이제 너희라는 말은 여기서는 당연히 제자들을 말하는 것이겠죠. 그러니까 문제는 아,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가 아니면은 외인인가에 따라 달려 있다라는 겁니다. 이 외인이라는 것은요, 밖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마음의 중심에 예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자기 의의 울타리 안에 머무는 자가 바로 외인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 외인은 구경꾼 신앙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자들은 십이 절에 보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고 예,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인데, 여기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예, 이 사람들은 회개가 안 되어지는 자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렇다면요, 어, 저와 여러분들이 어, 모든 것을 비유로 한 이 말씀이 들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두 가지로 같이 나눌 텐데요. 어, 모든 것을 비유로 한 말씀이 들리려면 첫 번째로는요, 씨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일, 이 절인데요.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네, 여기서 주목해서 봐야 되는 단어는 바로 다시입니다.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어, 이 다시는요, 마가복음에서 매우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반복적이고 신실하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여러분, 마가복음 삼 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거기도 바닷가 사역이 있었는데 방해와 오해 속에서 다시 예수님이 사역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열심이 여기 나타나 있습니다. 예, 마가복음 삼 장에서 이미 친족들한테 미쳤다라는 소리도 예수님은 들으셨고요. 서기관들에게 귀신 들렸다라는 비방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그 상처에 머물지 않고 다시 사역의 현장인 바닷가로 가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 환경이 비방당하고 고난 속에 있어도 사명의 자리인 바닷가로 다시 나아가는 것이 살아나는 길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요, 환경이나 상황 따라서 이 말씀의 씨를 안 뿌리시거나 그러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먼저 예수님이 이 씨 뿌리는 자이심을 우리가 예, 일 절을 통하여서도 볼 수 있죠. 이 절에 예수님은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시는데, 어, 이 비유라 함은요, 일상적인 것이나 또는 누구나 알고 있는 것을 통해 전혀 알려지지 않는 다른 것을 이해하도록 돕는 기법인데요. 이것은 예수님이 듣는 이의 수준에 맞추시는 그 겸손과 배려를 의미합니다. 그래서요, 일상적인 소재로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고 계시는 게 바로 비유라고 볼 수 있겠죠. 예, 그리고 또 이렇게 일상에 친숙한 이런 것들로 예수님이 가르치신다라는 것은 지금 우리의 그 삶의 자리가, 일상의 자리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경험하고 체험해 나가는 영역임을 알려주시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우리도 이런 일상적인 소재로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말씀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 삶의 치부, 질병, 부도, 이혼 같은 아픈 사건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는 거룩한 도구로 이렇게 쓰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에요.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예, 사실 이 비유에서 주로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요, 이제 여기 네 가지 밭이 나오거든요. 우리의 대부분의 관심사는 길가, 돌밭, 가시떨기, 좋은 땅이냐, 여기에 우리가 관심을 되게 많이 갖는데, 일 차적으로요, 씨를 뿌리는 자의 비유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것은요, 우리가 말씀을 전해도 거절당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네 가지 밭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중에 열매 맺는 밭은 한 가지거든요. 그러면 성공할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실패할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다라는 것을 전제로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씨를 뿌리는 자가 되지만 여러분, 거절당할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요, 씨 뿌리는 자는요, 밭의 상태를 탓하며 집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 집안이 돌밭 같고 가시떨기 같아도 참 부모나 배우자가 안 변한다고 한탄만 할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뿌려야 할 말씀의 씨를 들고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 적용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제가 몇 번 이야기 드렸지만 뭐 선교단체에서 훈련받을 때 그 성성극이라는 단어로 전도에 대해서 배웠던 것이 있는데 뭐 그것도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어, 성공적인 전도란 성령의 능력 안에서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것이다 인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왜 드리냐면요. 씨 뿌리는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에서, 능력 안에서 그리스도만을 전하고 말씀만을 전하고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라는 겁니다. 또 여러분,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삼 절에 나와 있는 이 앞부분 들으라입니다. 들음은 순종과 연관되는 개념이거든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듣는 태도에서 시작이 되어진다라는 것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우리로 말하자면 들으라는 것은요, 말씀을 통해서 내 모습을 보라는 겁니다. 이렇게 듣는 자가 바로 씨 뿌리는 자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요, 사람들의 비난이나 어려운 환경 때문에 내가 포기하고 싶어하는 사명의 자리는 어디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다시 가야 할 곳은 어디입니까? 예수님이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셨잖아요. 예, 그런데 마가복음 삼 장에는 막 가족, 친족들이 미쳤다고 하죠. 예, 막 귀신 들렸다고 하죠. 가고 싶지 않을 이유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바닷가에 가셔서 가르치셨다라는 거, 우리도 다시 가야 할 곳이 어디인가를 묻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요, 최근 나의 큐티나 예배 시간에 주님이 간절히 들으라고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내 생각과 계획이 너무 많아 주님의 음성을 소음으로 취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것은 삼 절에 들으라 라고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예, 우리에게, 우리는 들어야 되는데 지금 내가 듣지 않고 있는 참 주님의 말씀이 무엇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자라는 것으로 만든 질문입니다. 그래서 정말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주님의 음성이 보이스로 들리고 있는지 사운드로 들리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보이스라는 것은 정말 주님의 음성으로 듣는 것이지만 사운드는요, 그저 많은 소리들 중에 하나로 내가 취급하고 있지 않는가, 그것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모든 것을 비유로 한 말씀이 들리려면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여기서 이제 네 가지가 나오거든요. 먼저 사 절인데요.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어, 여러분 이 길가라는 것은요, 즉 많은 발걸음에 밟혀 딱 단단해진 땅을 의미하거든요. 어, 밭과 비교했을 때 길가가 이렇게 의미하는 것은요, 딱딱함 또는 완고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씨가 뿌려졌지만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잖아요. 이 새의 먹잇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씨를 받아들이지 않는 이 길가의 완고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길가는요, 단단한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자면요, 뭐 자기 의와 고집으로 단단해진 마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또는 교만을 상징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교만으로 내 마음이 단단해져 버린 것이죠. 세상의 가치관, 사람들의 평판, 유행하는 정보들이 내 마음을 수없이 밟고 지나가게 내버려 두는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길가는요, 내 경험과 상식이 너무 많아서 말씀이 들어갈 틈이 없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자들은요, 새들이 와서 먹어버린대요. 영적 건망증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큐티를 해도요, 문 밖을 나서는 순간 말씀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아온 방식대로 살아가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길가와 같은 자들에게 꺾여야 되는 게 뭘까요? 바로 고집입니다. 정말 내 고집이 꺾이는 사건이 와야 말씀이 비로소 심령에 새겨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오 절 육 절을 보면요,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두 번째는요, 흙이 얕은 돌밭입니다. 이것은요, 겉으로 보기에는 반응이 빠르지만 뿌리 내릴 수 없는 영적 한계를 지적하는데요. 돌밭은요, 단순히 흙 위에 돌이 섞인 땅이 아니라 얇은 겉, 겉흙 바로 아래로 통판으로 된 거대한 바위층이 깔려있는 지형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 돌밭은요, 고난을 해석하지 못하는 기복신앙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고난을 내 죄로, 내 죄를 보는 기회로 해석할 실력이 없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 돌밭의 밑에 거대한 바위가 숨겨져 있다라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이 거대한 바위는요, 상처일 수 있습니다. 또는 자기의 옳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상처와 자기 옳음이 깨지지 않으니 말씀이 내 인격과 삶의 깊숙한 곳까지 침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절에 보면요, 뿌리가 없기에 말라버렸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말씀이 내면의 밑바닥까지 닿지 못했음을 어, 뜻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의 뿌리는, 예, 이 믿음의 뿌리가 자리 잡지 못하였다라고 볼 수가 있죠. 칠 절을 보면요, 이제 세 번째는요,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예, 여기 보면요, 이 땅은 겉으로 보기에는 옥토처럼 부드럽고 깊어서 씨가 잘 뿌리 내린 것 같지만 땅 속에 이미 가시의 뿌리가 잠복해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시떨기는요, 내 안의 옛 자아와 세상 성공에 대한 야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말씀이 막 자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가시가 이렇게 질문을 하죠. 돈 없으면 어떻게 살래? 남들이 너를 어떻게 보겠니? 이제 이런 가시가 올라와 말씀의 은혜를 다 씹어 먹습니다. 그렇다 보니까요, 이런 사람은 분주하게만 사는 자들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 분주할까요? 세상적인 염려와 걱정 때문에 그 분주함으로 인하여서요, 큐티할 시간이 없고 예배가 형식이 돼버려서 기운을 막게 되는 것이죠. 가시에게 질식당하고 있는 상태를 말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내 안에 숨통을 조이고 있는 그 세상 염려나 재물에 대한 욕심이 무엇이 있는가? 이거를 생각해 보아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성경 지식이 많고 교회 봉사를 많이 해도요, 내 성품이 변하지 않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관심이 없다면 그것은 결실하지 못한 가시떨기일 수 있습니다. 내 안에 가시를 뽑아내는 회개가 없다면 열매를 결코 맺을 수가 없죠. 마지막은 팔 절인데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이 좋은 땅은요, 어떤 땅이겠습니까? 돌이 제거되고 가시가 뽑힌, 즉 회개를 통해 준비된 마음을 의미합니다. 어, 저는요, 이 좋은 땅이 자주 갈아엎어진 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즉, 회개를 통해 자주 마음을 갈아엎는 땅이 좋은 땅이다라는 것이죠. 이 좋은 땅은요, 자라 무성하여, 이 자라 무성하다라는 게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것은 성장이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힘차게 일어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속 자란다라는 거죠. 계속 성장한다라는 건데, 저는 이것이 일 차적으로는요, 말씀 묵상으로 계속 자라간다는 의미가 있고요. 이 차적으로는 공동체의 양육을 통해 계속해서 자라가는 자가 좋은 땅이다라는 거죠. 내 연약함을 공동체에 드러내고 지체들의 돌봄을 받으며 양육되어지는 것을 뜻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팔 절 후반절에 보면요, 결실하였으니 라고 나오잖아요. 이 결실하였으니 라는 단어도 미완료 시제로 쓰여 있습니다. 원어로 보면요. 즉, 한 번 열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열매 맺는 삶이 지속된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가 된다라고 하잖아요. 일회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 열매가 계속 맺다 보니까 삼십 배가 되고 육십 배가 되고 결국은 백 배까지도 되어진다라는 건데, 여러분, 이 좋은 땅을 옥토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옥토는요, 태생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좋은 땅인 사람은 없어요. 우리도요, 예, 처음에는요, 길가 같기도 하고 돌밭 같기도 하고 가시떨기 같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고난이라는 쟁기로 내 마음이 갈아엎어지게 되고 회개의 눈물로 딱딱한 자아가 녹아내릴 때 비로소 옥토가 되는 것인데, 이 좋은 땅은 즉 잘 회개하는 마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좋은 땅은요, 말씀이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로 들리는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 해 봅니다. 어, 적용 질문은 좀 긴데 계속 이렇게 화면을 좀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네 가지 밭이다 보니까 좀 질문이 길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예, 그래서 이 네 가지 밭으로 만든 질문인데, 요즘 내 마음을 길가처럼 딱딱하게 만드는 세상 가치관이나 사람들의 말은 무엇입니까? 내 경험과 지식이 너무 많아 주님의 권면이 잔소리로 들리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 이것은 길가 밭에 대한 질문이거든요. 여러분 마음을 딱딱하게 만드는 거 무엇이 있는가? 예, 이거는 참 경험과 지식이 너무 많기 때문에 주님의 그 권면을 잔소리로만 여기고 있지 않는가를 볼 수 있고요. 어, 말씀이 더 깊이 내 삶을 통제하지 못하게 가로막고 있는 내 안에 단단한 바위, 예, 이것은 그 돌밭인데 이 단단한 바위라 하면요, 고정관념, 용서 못하는 마음, 중독, 예, 뭐 돈에 대한 집착 등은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게 돌밭에 대한 건데, 예, 여러분 그 밑, 여러분 내면에 깊숙이 자리 잡고 있는 단단함, 그것은 무엇인가를 묻는 겁니다. 아, 요즘 말씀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내 마음의 숨통을 조이고 있는 세상 염려나 재물에 대한 욕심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가시떨기인데요. 예, 뭐 돈 걱정, 자녀 미래, 노후 불안 같은 예, 여러분들의 세상 염려와 재물에 대한 욕심이 무엇이 있는가? 예, 주님께서 내 마음을 옥토로 만들기 위해 최근 내 삶의 밭을 갈아엎으신 고난 또는 갈등의 사건은 무엇입니까? 그 아픔을 원망이 아닌 옥토로 만드시는 공사로 인정합니까? 이것은 좋은 땅으로에 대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모든 것을 비유로 한 말씀이 들리려면 첫 번째로는 씨 뿌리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어, 두 번째로는요, 모든 것을 비유로 한 말씀이 들리려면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네 가지 밭이 나와 있죠. 우리가 정말 좋은 땅이 되어서 열매 맺는 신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다시 바닷가로 가십니다. 친족들이 미쳤다고 하고 예수님 보고 귀신 들렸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시는 것을 봅니다. 우리도 씨 뿌리는 자가 되어서 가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많은 방해와 거절을 당하기 때문에 가고 싶지 않는 마음이 들 수 있으나 그 자리로 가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 정말 우리 길가와 같은 마음이 우리들 가운데 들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딱딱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는데 그 세상 가치관과 사람들의 말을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또한 돌밭과 같이 내 안에 이미 단단하게 자리 잡고 있는 상처와 고정관념과 나의 옳음이 있습니다. 이것이 말씀으로 깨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한 가시떨기처럼 세상 염려나 재물에 대한 욕심, 내려놓지 못하는 집착들이 있는데 하나님 이것들을 내려놓음으로써 정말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고 우리가 좋은 땅이 되어서 계속해서 자라 성장하여 열매 맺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정말 구원의 열매들이 우리들 가운데 맺혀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